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어요.
짜잔! 이것은 무엇일까요? 찰칵찰칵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우리의 모습을 찍는 카메라예요. 예수님을 어떤 모습으로 기다리면 좋을까요? 친구들의 모습을 찍어볼게요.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있어요. 그 심판을 기억하며 우리는 늘 깨어 있어야 해요. 기도하고 서로 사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다시 오실 예수님과 심판을 준비해요. 43과 찰칵찰칵 마지막 날을 준비하는 카메라를 만들며 늘 깨어서 마지막 심판을 기도로 준비하는 친구들이 되기를 다짐해요. 오감놀이 활동하러 출발!
하하하 하나바이블 성경 공부 시간, 즐겁게 활동하며 하나님을 배워요.
첫 번째, 오감 활동북 카메라에 내 이름을 씁니다. 두 번째, 접는 선을 따라 접고 풀을 붙여 카메라를 완성합니다. 세 번째, 리본끈을 끼워 목에 걸고 카메라에 필름을 끼워 위아래로 움직입니다.